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입니다. 오늘 약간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오늘따라 빛이 조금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시원해 보이는 빛이 들어오지 않나요? 참 안 따라주네요. 어쨌든 일단 계획대로 가볼게요. 오늘은 가을에 할 수 있는 조금 약간 자연스러우면서도 쉬운 가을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스킨케어까지 맞춰준 상태인데요. 제가 찍고 있었는데 카메라에 이상이 생기는 바람에 갑자기 다시 찍게 되어서 일단 설명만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 발라줬는데 Dr.Melaxin의 시멘리트 칼슘 볼륨 앰플. 눈 주위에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꺼지는 게 칼슘이 점점 없어져서 이렇게 꺼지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칼슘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한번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발라주고 있는데 확실히 안티에이징 제품을 써주면은 조금 더 피부가 쫀쫀하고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선크림 바르려고 선크림까지 짜놨는데 <laughs> 하여간 스킨케어는 저 라인으로 해줬고요. 이제 선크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선크림은 RMK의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선크림을 한번 발라줬습니다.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이 제품 써줄게요. HERA 스킨 래디언스 글로우 쿠션. 이렇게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의 톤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 쿠션이 굉장히 글로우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얼굴에 올라가서 제가 잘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싹 발라봤어요. 아무래도 자연스러운 제품이다 보니까 엄청난 커버력을 기대할 수는 없어서 커버는 한번 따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 사용해서 커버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잡티를 한번 커버해봤습니다. 피부 메이크업 지속력을 위해서 픽서를 한번 뿌려볼 건데요. 이 올나이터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잘 말려줍니다. 픽서가 마르는 동안 아이 프라이머도 한번 써줄 건데요. 어반디케이 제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손등에 조금 덜어서 요즘 진짜 제가 빠져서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눈에 주름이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은 끼임 현상 같은 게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 아이 프라이머를 써주니까 눈에 끼임 현상이 정말 덜해서 진짜 행복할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이게 은근히 엄청 신경 쓰인단 말이죠. 이렇게 눈 주위에 한번 프라이머를 발라봤어요. 블러셔를 한번 해볼 건데요. 블러셔는 이걸로 한번 해줄게요. 바비 브라운 크리미 컬러 폴 치크 앤 립스. 얘도 이렇게 짜는 타입인데 이 정도? 한 콩알만큼만 짜도 돼요. 얘만 발랐을 때도 컬러가 예쁘긴 한데요. 그래도 조금 자연스럽게 위해서는 아까 썼던 이 제품을 조금 이렇게 꾹 눌러서 제품을 묻혀준 다음에 얘랑 믹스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예쁜 컬러가 만들어졌죠? 자연스럽게 누드톤 느낌으로 블러셔를 한번 해줬어요. 이제 파우더로 조금 필요 없는 광을 잡아주도록 할 건데요. Sephora의 파우더를 사용해볼게요. 머리가 붙을 수 있는 부분에 이런 잔머리 부분도 파우더 하면서 이렇게 조금 잡아주시면 스킨케어 하면서 약간 떡졌던 느낌을 없앨 수가 있어요. 사실 브러쉬로 하면은 제일 좋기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퍼프 타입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눈썹을 그려줄 거기 때문에 눈썹 부분에도 유분을 한번 잡아볼게요. 눈썹을 그릴 때도 유분을 잡아줬냐 아니냐에 따라서 완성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팔자 부분에도 한번 꾹꾹 눌러주고요. 피부가 너무 건조하신 분들은 사실 파우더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너무 건조한데 얼굴에 머리카락 달라붙는 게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렇게 얇게, 아주 얇게 깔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쉐딩 한번 해볼 건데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을 사용해줄게요. 3호 재조명이라는 색상이에요. 큰 브러쉬 묻혀서 쉐딩을 잘못했다가 정말 화장이 진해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쉐딩 브러쉬는 이렇게 약간 좀 진짜 후들후들하고 좀 큰 브러쉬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 브러쉬는 에뛰드에서 쉐딩이랑 같이 아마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진짜 후들후들하달까요? <laughs> 작은 브러쉬로 노즈 쉐딩도 같이 해줄게요. 이런 섬세한 브러쉬로 쉐딩을 좀 묻혀서 여기 인중과 입술 연결하는 윤곽도 잡아줄 건데요. 이렇게 입술 산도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윤곽이 뚜렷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남은 양으로는 애교 부분도 한번 지나가 줄게요.
이렇게 눈썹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이 Peripera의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이거는 토프 브라운 색상이에요. 오늘은 약간 자연스럽고 좀 서글서글한 이미지를 내고 싶기 때문에 조금 브라운 톤의 차분한 브로우를 가져왔어요. 브로우 색상에 따라서도 이미지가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브로우를 한번 그려봤고요. 이제 눈썹결을 한번 잡아줄게요. 정말 늘 써주는 이 롬앤 한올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썹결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 이제 섀도우를 한번 깔아볼 건데요. 섀도우는 이 Peripera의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허니 브라운이라는 색상이에요. 여기에 있는 이 컬러를 이 컬러랑 적당히 믹스해서 한번 눈에 발라볼게요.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정말 은은하죠? 이렇게 깔아봤는데요. 섀도우는 이 정도만 해주고 바로 라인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봐요. 아까 팔레트에 있던 가장 진한 색상으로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도 진하지 않게 콕콕 찍어가면서 점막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해볼까 봐요. 확실히 보면 한 곳과 안 한 곳에 좀 뚜렷함의 차이가 있죠? 면봉이 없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조금씩 스머징하면서 발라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립을 한번 발라볼 건데요. 아워글래스에서 새로운 색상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항상 즐겨 바르고 있는 아워글래스 팬텀 볼류마이징. 제가 원래는 트레이스라는 색상을 엄청 즐겨 썼는데 이번에 센스라는 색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색상 한번 발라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 아워글래스 제품은 이렇게 한번 나오면은 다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쓰실 때 딱 사용할 만큼만 빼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두근거리는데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딱 제가 원하던 색상이에요. 세상에나. 너무 예쁜데요, 색상? 미쳤다. 요런 약간 베이비 핑크 같으면서도 굉장히 차분한 핑크가 찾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너무 예쁘다, 진짜로. 저는 연하고 좀 누디한 립을 선호하는데 이런 색상을 아무리 찾으려야 찾을 수가 없어요. 요즘 volumizing 제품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다 써봤지만 진짜 여기 아워글래스 제품은 좀 대체 불가인 것 같아요. 색상도 너무 고급지고 세상에 너무 예쁘다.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오늘 약간 가을에 따뜻하고 웜한 느낌의 조금 <laughs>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했으나 빛이 안 따라주는 바람에 굉장히 청량하고 시원한 빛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색상이 실제 색상이랑 좀 다르게 보여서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진짜 따뜻한 그런 메이크업 할 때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핑크 색상이라서 너무너무 예쁘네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조금 가을 느낌 나면서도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글로시 투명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다려주시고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한번 마쳐볼게요. 여러분들 안녕! 왜 이러지? <laughs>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오늘?